예, 안녕하십니까. Good evening, ladies and gentlemen. It's better to speak in Korean. Shorter is better. So, okay. 저는 농촌진흥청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과학자이면서 지금은 국제기술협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많은 세상에 많은 곳을 다니면서 보니까 종전 발표자도 말씀하셨듯이 가뭄을 포함해서 이상 기후에 의해서 우리 식량이 상당히 위협받고 있다는 사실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제가 오늘 메시지를 드리고 싶은 것은 사람들이 기후변화를 일으켰다면 그 일으킨 문제도 사람들이 해결할 수 있겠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기후변화와 우리의 과학기술, 대한민국의 과학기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 올리겠습니다. 예, 제가 30년 전에 찍은 사진입니다. 그 동남아시아에서 건기에 아무것도 없는 fresh vegetable이라고는 볼 수 없는 데서 제가 찍은 사진입니다. 아이의 이 식단을 한번 봐주십시오. 거기를 보면은 이 밥하고 이게 소금에 절인 고기밖에 없었습니다. 한 몇 개월 동안 저렇게 먹으면은 바이타민이 부족해집니다. 제가 몇 년 전에 방문해 보니까 World Food Programme에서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아이들 30%가 malnutrition, 영양실조입니다. 저 자신도 영양실조를 겪어봤고 했는데 영양실조가 되면 뭐가 문제냐? Infant stage, 이 brain이 작아진다고 합니다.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할 수 없다고 합니다. Food가 필요합니다. 그 food를 하려면은 가뭄을 극복해야 되겠다. 그래서 저는 가뭄 연구를 한 30여 년 동안 했습니다. 식물은 가뭄이 오면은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우리는 그를 drought stress, 우리는 그걸 개발할 때 가뭄에 대한 저항성 있는 식물을 개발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학입니다. 세계 곳곳에 이상한 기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한반도에도 보입니다. 폭우도 있고 가뭄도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heat wave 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종류의 cold를 extreme cold입니다. 이렇게 오면은 농업을 정상적으로 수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식량은 필연적으로 생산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FAO의 보고서에 보면은 보통 8에서 한 20% 정도 앞으로 2030년이 되면은 기후변화로 인해서 식량 생산성은 떨어질 거고 그로 인해서 식량 공급이 부족해지니까 가격은 올라갈 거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영양실조까지 더하면은 아주 기후변화는 반드시 극복해야 될 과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농촌진흥청에서는 1160명의 과학자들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최근 들어서 상당히 가뭄 저항성을 포함해서 우리나라의 기후변화가 돌아왔을 때, 닥쳤을 때 어떻게 할 건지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무수한 기후변화를 극복했습니다. 1960년도, 전쟁 후에 1960년도, 70년도에 배고팠을 때 품종 개량을 통해서 우리 통일배라는 품종을 개량했습니다. 그래서 생산성을 2배로 올려가지고 다 배불리 지금 쌀 걱정 없이 먹도록 했습니다. 그 다음 주에 지금 오늘 저녁에 아주 신선한 채소를 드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 채소를 신선한 걸 드시도록 하기 위해서 수많은 과학자들이 연구를 했습니다. 우리 예를 하나만 들면은 우리 고추입니다. 고추의 그 고향은 남미입니다. 중남미인데 우리가 중남미에서보다 고추 연구를 더 많이 했습니다. 지금 김치 맛있게 드시는 거는 다 그 15,000편의 학술 논문이 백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맛있는 김치를 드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아주 추운 겨울에도 신선한 채소를 생산할 수 있도록 했다는데 과학자들은 대단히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바탕으로 해서 어떤 기후가 이상기후가 와도 우리는 극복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한반도에는 지금 온도 상승이 일어나고 있고 모든 과일이나 채소들의 최적 생산 지역이 지금 북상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과가 대구에서 최적지였다면 지금 앞으로 수년 이내로 포천이 최적지가 될 것 같습니다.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온도가 조금만 더 올라가는 어떤 시점이 되면 여름 배추는 사라질 것 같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여름에도 자랄 수 있는 배추를 생산해야만 우리는 여름 배추를 드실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 가지 지금 뉴스에 나오고 있습니다. 폭염이 와서 배추가 사그러졌다. 여기 보면은 이상 저온이 와서 생산성이 어려워졌다. 이런 사회적 이슈들이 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대비를 정부에서는 철저하게 하기 위해서 앞으로 8년 동안 2,900억을 투자해서 먹거리 걱정 없도록, 한반도에는 먹거리가 걱정 없도록 모든 가용한 사이언스를 준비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농민들도 인지하고 있습니다. 10분 중에 9분은 이미 기후변화에 대해서 상당히 체감하고 있고 그중에 6분은 상당히 이게 부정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3분은 다행히도 긍정적입니다. 이것이 기회다. 기회다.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은 여기 보면은 이 제주도라든지 이런 데 새로운 열대작물을 도입해 가지고 농가 소득을 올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기후변화를 기회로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열대 자원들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새로운 연구 영역이 만들어졌고 우리나라의 새로운 식량으로 공급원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이거 온도가 상승했을 때 모든 생태계가 변화되는데 그중에 농업에 관련되는 주요 작물들에 대한 연구들을 하게 되고 최적화되는 생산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제가 가장 중요한 게 기후변화가 왔을 때 조기 early warning system, 조기 경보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피해야 됩니다. 피하는 게 상책입니다. 그래서 피할 수 있도록 모든 ICT 테크놀로지를 동원해 가지고 우리 생산자의 핸드폰에 이것이 폭염이 올 거다, 이런 것들을 준비를 어떻게 하라, 모든 아주 상세한 기술 정보들을 공급해주고 있습니다. 더불어 가지고 가장 큰 문제가 최근에도 뉴스에도 많이 왔습니다만은 거세미 나방이라든지 우리가 그동안 보지 못했던 병해충들이 발생됩니다. 조금 전에 우리 케냐에서도 그 키친 가든에 보면은 이게 벌레들이 다 뜯어먹었습니다. 이 벌레들도 좀 주는 거는 괜찮은데 뭐 이거 우리가 먹을 게 없을 때는 우리도 그 벌레하고도 경쟁해야 되는 상황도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병해충들을 우리가 어떻게 잘 극복할 건지 하는 연구도 우리가 전 세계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지금 최첨단으로 아주 기후변화가 심각해질 경우에 우리가 이 수직 농장, smart farm innovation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인공적으로 모든 것을 해서 아주 깨끗하고 안전한 농산물 생산할 수 있는 이런 연구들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만 잘 먹고 살면 안 됩니다. 지금 그래서 농촌진흥청에서는 해외 농업기술개발 지원 사업을 매년 동안 하고 있습니다. 해외 농업기술 지원 사업을 통해서 우리가 그동안 축적됐던 경험과 기술을 나누고 있습니다. 사례를 간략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아시아 지역에서 돌발 병해충, 주요한 농산물의 병해충을 모니터링하는 시스템을 농촌진흥청에서 구축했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 지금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능력이 형성이 다 안 돼 있기 때문에 전문적으로 기술도 가르쳐 함께하고 또 경험도 공유해가면서 이 시스템을 대한민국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어느 병해충이 심각하다 그러면 우리 병해충 우리나라에 들어오기 전에 우리가 미리 준비할 수 있도록 하기도 하고, 또 실제 동남아시아의 개발협력 파트너 국가들에서 병해충 관리를 효과적으로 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또 금년부터는 아프리카에도 그런 프로그램을 과학자들이 함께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더불어 사는 세상에 같이 좀 이 과학 기술로서 우리가 또 나누고 있습니다. 그 다음 제가 이게 가뭄 저항성 그 레드 빈입니다. 강낭콩입니다. 이제 지금 라틴 아메리카, 특히 중미 지역에서 가뭄으로 인해서 가장 주식인 이 frijol, 우리에게는 강낭콩이 생산이 상당히 위협되고 있습니다. 한 식량 생산의 한 20% 내지 40%, 어떤 나라는 20%에서 40% 정도가 전체 식량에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보니까 지지난주에 가보니까 한 40%에서 60% 가뭄으로 인해서 어떤 농장에는 가보니까 전혀 생산이 안 됩니다. 여기 가뭄 저항성 frijol 품종을 그 국제농업연구기관들과 함께 우리가 개발하겠다. 그래서 앞으로 6년 동안 저희들이 막대한 투자를 해서 가뭄 저항성 품종을 중미 지역에 개발해 주겠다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앞으로 6년 뒤 되면은 그 중미 지역의 소농들도 이렇게 정상적인 frijol 생산을 하게 되고 덜 피해받은 것으로 인해서 정상적인 식량 생산과 이용이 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입니다. 예, 아프리카에 지금 그 벼를 많이 지금 소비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벼가 다른 음식에 비해서 이게 그 배를 부르게 하는데 상당히 인류 역사상 도움이 되는 작물이다라고 증명된 바 있습니다. 아프리카에서 벼 생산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우리가 지금 아프리카 분들이 좋아하는 밥맛 있는 쌀을 아프리카 세네갈에서 개발을 했습니다. 우리 과학자가 갔습니다. 과학자가 오지에, 세네갈 오지에 연구소에서 품종을 개발해서 아프리카 몇 개 국가에는 이미 이 품종들이 등록되고 있습니다. 그 가장 어느 날 한국에서 우리는 이제 배가 쌀이 남아서 걱정이다라고 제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쌀이 남는 그날까지 우리 같이 한번 해보자. 그래서 쌀이 남는 것을 같이 고민해보자. 그렇게 이제 모자라서 걱정하는 것보다 남아서 걱정하는 것이 훨씬 걱정하기가 쉬울 거다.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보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믿습니다. 기후변화, 가뭄을 포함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극복할 수 있는데 가장 키는 물론 여러 아까 음악도 하니까 여러 개가 같이 함께 움직여야 되지만 사이언스가 기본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이언스가 키입니다. 저희들이 이 식량 생산을 하는 데 있어서는 그 극복을 하는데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과학이라고 생각합니다. 과학을 키로 삼아서 앞으로도 우리나라의 식량뿐만 아니라 전 세계 식량에 생산하는데 걱정이 덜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